안녕하세요. 여기는 울진 산골입니다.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은 금강송 소나무입니다. 금강송 소나무. 한번, 한번 보세요. 참 멋있죠? 어제는 태풍급 바람이 불었었는데 오늘은 너무나 조용하네요. 바람 한 점 없고 물소리만 들리고 새소리만 들리고, 잠시 후에 그 산골에도 두릅이 시작하는 것 같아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와, 한번 보세요. 어제 비가 한번 온 이후로 산골에도 두릅이 이제 시작되네요. 한번 당겨 볼까요? 와, 봄의 제왕이라는 답게 큼지막하게 멋있게 올라오네요. 이놈을 초장에 찍어서 먹으면 몸보신인데 오후에나 내일이나 꺾어서 먹어도 되겠어요. 너무 좋아요. 한번 쭉 비춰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. 아, 참 실하고 좋습니다. 이 두릅나무는 오 년 전에 제가 뿌리를 삽목해서 심었는 건데 두릅을 채취한 이후에 정정을 하니까 이 두릅나무가 이렇게 실해요. 이렇게 크고 많이 번지고. 근데 두릅 맛도 참 좋아요. 요거는 오늘 오후에 채취해서 먹어도 되겠네요. 아, 사이즈가 참 좋아요. 근데 이게 또 어떤 사람들은 얘기하는데 보니까 이게 또 너무 굵으면 또 상품성이 없다고 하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저희, 저희들은 모든 게 초보자라서 집에 밭 쪽으로 이렇게 상당히 많이 심어놨어요. 상당히 많이 심어놨는데 해마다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요. 그, 여기도 많죠. 여기도 보니까 이제 한참 막 올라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다행히 며칠 전에 상당히 추웠었는데 저는 냉해를 입었을까 생각했었는데 냉해를 안, 안 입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두릅이 좋죠. 이 산골에는 아직 복숭아 꽃이 요렇게 피었어요. 한번 당겨 볼까요?
지금 한참 몽우리가 한참 피어. 근데 저희들 쪽에는 다른 데 쪽이 두릅이나 고사리나 거의 끝무렵 돼야 여기는 시작되는 것 같아요. 해마다 내가 이래 적어놨고 이래 한번 보니까, 아, 탐스럽게 생겼어요, 두릅이. 저쪽에 한번 가볼까. 여기는 조금 저쪽하고 또 이쪽하고 조금 늦는 것 같아요. 또 이쪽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많이 올라왔어요. 여기도 그렇고, 여기도 한번 당겨 볼까요? 보기 좋죠. 탐스럽고. 야는 오 년 전에 가시 없는 엄나무 민두릅이라고도 하죠. 근데 이걸 모종을 심었는데 지금 많이 컸어요. 근데 지금 여기 이것도 한 일주일 후면은 먹을 것 같아요. 지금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거는 가시 없는 엄나무. 와, 여기도 많이 올라왔어요. 여기도 참 좋아요. 이거는 지금 뭐 바로 채취해서 먹어도 참 맛있는 사이즈일 것 같아요. 탐스럽고 보기가 참 좋네요. 다행히 냉해를 안 입어서 원래는 두릅을 좀 많이 먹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저희 들 쪽에, 밭 쪽에, 임야 쪽으로 상당히 많이 고요하게 새소리만 들리네. 너무나 조용한 것 같아요. 이 두릅을 보고 가니까 힐링이 따로 없어요. 오후에는 이거 두릅 한번 채취하는 소리, 뚝 하는 소리가 이게 참 힐링이거든요. 한번 잠시 후에 오후에 저희들이 이거 채취를 할 때 한번 다시 촬영을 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